안녕하세요. 신성과 양지은이 아시아에서 트로트 부문 인기상과 특별상을 수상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이들은 삼십 일 강원도 정선 하이원 리조트에서 열리는 제이십 회 아시아 모델 어워즈에서 영예를 안게 됩니다. 이번 수상은 K트로트의 인기와 한국 문화를 아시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어요. 신성과 양지은은 그동안의 노력으로 아시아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신성은 이천십사 년 사랑의 금메달로 데뷔한 실력파 가수로 안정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 체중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체격도 당당합니다. 양지은은 이천이십일 년 미스트롯투로 인정을 받았으며 제주 출신으로 판소리의 깊은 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시아 모델 어워즈는 이십 주년을 맞아 아시아 예술인과 지식인들이 모이는 대축제입니다. 신성과 양지은의 수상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높이고 차세대 가수들에게 가능성을 열어줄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올해 시상식에는 윤시윤, 김민종 등 다양한 스타들이 참석해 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을 재확인할 예정입니다. K트로트가 더 널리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장르에 관심을 갖길 기대합니다.